대장내시경은 오랫동안 대장암을 발견하고 예방하는 데 있어 최고의 표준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그 효과가 우리가 믿어왔던 만큼 높지 않다면 어떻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장내시경에 대한 의료계의 이해를 뒤흔든 놀라운 연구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나 여러분이 아는 누군가가 대장내시경을 받아본 적이 있다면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매년 미국에서만 약 1,500만 건의 대장내시경이 시행됩니다. 실제로 50세에서 75세 사이의 사람들 중 60% 이상이 지난 10년 동안 이 절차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대장암을 발견하고 예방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널리 믿어지고 있으며 특히 암으로 발전하기 전에 용종을 발견하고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2022년에 발표된 대장암에 관한 북유럽 유럽 이니셔티브, 즉 노드 ICC라는 주요 연구가 대장내시경의 실제 효과에 대해 심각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여러분을 놀라게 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 연구는 무엇을 밝혀냈을까요? 대장내시경은 이상을 발견하는 데 있어 높은 민감도와 특이성을 가지고 있어 매우 효과적이지만 노드 ICC 연구는 생명을 구하는 데 있어 그 영향력이 우리가 생각했던 만큼 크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대장내시경이 권장 연령대의 모든 사람에게 필수적이라는 오래된 믿음에 도전하는 결과입니다. 잠시 멈춰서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대장내시경이 쓸모없다는 뜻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대장내시경은 여전히 암을 초기에 발견하고 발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 연구는 환자들에게 이 절차를 추천하는 방식과 시기를 재고할 필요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20년 이상의 종양학 및 의료 경험을 가진 저명한 전문가인 장유웨이 박사는 보다 개인화된 접근 방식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해결책을 제시하기보다는 개별 위험 요인, 가족력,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기반으로 검진을 맞춤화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어 대장암의 가족력이 있거나 기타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 대장내시경은 여전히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절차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덜 침습적인 검진 방법이 더 적은 위험과 불편함으로도 동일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결론은 무엇일까요? 대장내시경은 여전히 대장암과 싸우는 데 있어 강력한 도구로 남아있지만 우리가 한때 생각했던 보편적인 해결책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항상 자신의 상황에 가장 적합한 방법을 결정하기 위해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이나 여러분이 아는 누군가가 대장내시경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그 경험은 어땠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시고 건강과 웰니스에 대한 더 많은 인사이트를 위해 좋아요, 공유, 구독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보를 얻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첫걸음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